자, 여기 모가비 기타에서 마이크 기능이 있죠. 여기다가 마이크 젠더를 꽂고 요 55잭을 꽂고 그 다음에 한쪽은 이렇게 해서 다른 기타 통기타에다 꽂았어요. 통기타 소리가 모가비 기타 스피커로 소리가 나게 해보려고요. 자, 한번 볼륨을 조정해보고 한번 쳐봐요. 쳐봐요. 나오죠, 이 소리가. 계속 쳐. 아, 그죠? 이렇게 꽂으면 저 소리까지 이 소리 나오고 또 내 소리도 그래서 내 소리와 요 소리가 좀 적당한 크기가 되게끔 밸런스 맞춰보고. 자, 쳐보세요. 자, 됐어요. 자, 요 상태에서 한번 둘이 합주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그 노래. 자, 하나, 둘, 시작. 예, 됐어요. 자, 요 상태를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두 대 소리가 여기로 나오면서 녹음도 여기서 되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작, 시작. 자, 녹음한 걸 한번 들어볼까요? 네. 잘 나오죠? 네. 자, 여기까지. 자, 여기 뭐냐면은, 마이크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, 다른 기타의 소리를 여기를 통해서 둘이 합주를 하는 자체를 녹음도 할 수 있고, 뭐, 너무 편리한 기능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방법을 시도해 봤습니다. 서비스로 조율기가 없어서, 모가비 기타에 조율기가 없어서 많이 불편해 하는데, 요런 클립형 조율기 하나 요 밑에다 이렇게 꽂아 놓으면요, 너무나 사용하기 편합니다. 이렇게 여기다 해놓으면 도망도 안 가고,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.